이분도 또 만만치 않죠. 이언주 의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손학규 대표 이 찌질이 발언을 하고 나서요. 윤리위에 제소가 되니까 그거 제소받고 하나 더 본인이 얹었습니다. 재보궐 10% 득표 안 되면 사퇴를 하라고 하시네요. 이언주 의원의 발언을 먼저 듣고 오시겠습니다.
당원들이 어쨌든 윤리위에 그 의원님을 제소했다고
저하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당원들이 훨씬 많습니다. 네, 지역위원장 6, 7명밖에 동원하지 못하는 대표가 어떤 말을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손학규 대표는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정치적 징계부터 해야 될 것입니다. 10% 얘기하지만 저는 이렇게 가면 5%도 안 되는 득표로 사실상 심판 선거를 불가능하게 하는 그런 역할밖에 우리가 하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도 끝까지 이렇게 간다면 본인 약속대로 10%를 획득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물러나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손 대표님한테 혹시 사과하실 생각은 전혀 없으신?
저는 할 얘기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징계 받으시면은 뭐 다시 이제 항소를 하시거나 그럴?
그것이 징계받을 일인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꼼수 좀 그만 피라고 그러고 지금 도대체 이런 판국에 패스트트랙을 그렇게 통과시키기 위해서 이런 꼼수까지 피고 선거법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정치인으로 돋보이고 주목받는 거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래도 당 대표인데요. 손학규 대표는 지역위원장 6명, 7명밖에 동원하지 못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디까지 정치를 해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회의를 갖고 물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손 대표는 관심이 없다라고 한마디 하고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던데요. 양 변호사님.
그
어느 정도까지 오늘 일가를 한 겁니까?
손 대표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죠. 지금 이제 창원에서 한참 선거운동을 돕기 위해서 내려가 계신데 거기에 대고 어차피 당선도 못 될 당대표 대표를 왜 출마를 시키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고작에 당협위원장 6, 7명 동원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 얘기부터가 그런 정도면 어떻게 당 대표로 선출이 되실 수 있겠어요.
네. 네.
당협위원장들이 선출한 거 아니겠습니까? 당내에서. 물론 지금 바른미래당의 정체성을 놓고 뭐 이언주 의원처럼 자유한국당 쪽에 사실상 자유한국당 쪽에 가까운 분들도 있고 그것과 좀 다르게 중도 쪽에 더 가까운 분들도 계신 건 맞지만 정치의 기본은 어찌됐든 같은 정당 내에서 최소한도의 의리는 지켜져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네.
그 어떤 뜻을 같이 하고자 모인 정당이라고 한다면 본인이 나가셔서 밖에 나가셔서 뭐 자유한국당으로 가시든 당을 탈퇴한 다음에 어떤 비판하는 건 모르겠지만 현역 당대표에 대해서 제가 갑자기 청문회를 계속했었으니까 <laughs> 김현철 후보자에 대해서 우리가 SNS에 썼던 말들이 너무 부적절하다라는 비판들을 야당에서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그건 그나마 공직자가 아닐 때 개인 신분으로 자기 SNS에 쓴 건데 당 대표에 대해서 본인이 현역 국회의원이 자기 당 대표에 대해서 그래도 방송에 나가서 찌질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정치의 금도를 너무 깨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김 교수님.
저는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언주 의원이 일단 이것도 지금 아까 그 박영선 후보자의 전략처럼 이게 전선을 옮겨놓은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됐던 것은 바른미래당 소속 현역 의원이 바른미래당 당대표에 대해서 찌질이라고 하는 발언이 문제가 됐고, 그리고 더 문제는 뭐냐면 지금 바른미래당 지도부의 결정으로 창원 성산에 바른미래당 이재안 후보를 공천을 제일 먼저 했고 지금 당이 올인을 해서 거기서 총력을 기울여서 지금 돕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상황에서 그게 뭐하러 거기다 그 후보를 꽂아가지고 그 헛심을 쓰느냐라고 비판을 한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입이 열 개라도 이언주 의원은 할 말이 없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당시 당에서 이재환 후보를 공천 줄 때 물론 지도부 내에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재환 후보를 내지 말자. 그리고 오히려 심판선거를 위해서 자유한국당과 연대하자는 밑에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란 끝에 결정을 내린 겁니다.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반대했던 하태경 최고나 이준석 최고나 오신환 사무총장도 내려가 돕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당인 겁니다. 그랬는데 결정이 끝난 상황이고 당이 좀 총력을 위해서 돕고 있는 상황에서 뒤에 남아가지고 총질을 한다는 것은 제가 볼 때 따로 이건 사과를 해야 될 마땅한 문제고요.
네.
지금 이언주 의원이 말한 것처럼 야당이냐 여당이냐 정체성을 밝혀라, 친문이냐 반문이냐 정체성을 밝혀라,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면 이 선거가 끝난 다음에 책임을 묻고 당의 정체성과 향후 진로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토론을 제기하십시오.
네.
그리고 지도부에서 논의를 하고 끝장 토론을 하자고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네.
그것을 왜 전선을 옮겨놓습니까? 저는 저런 면에서 보면 이언주 의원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현명하게 전선을 옮겨서 자기 할 이야기를 오히려 되받아치고 있는 것 같지만 일단 문제가 됐던 막말이나 또 문제가 됐던 당의 현역 소속 의원으로서의 당 지도부에 대한 잘못된 언행에 대해서는 사과는 분명히 하고, 그다음에 정체성 논란의 향후 진로에 대해서는 정정당당하게 정식적인 절차와 공식적인 문제제기를 통해서 논의를 하길 바랍니다.
네. 네.
근데 하여튼 뭐 자기 정치는 상당히 성공한 것 같아요.
네. 네.
이언주이 원래 민주당 출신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제 보수 쪽으로 돌아오면서 본인의 목소리도 강하게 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국민의 이미지도 바꾸고, 또 한 가지는 지난번에 또 안철수 의원하고 또 대표 선거 나갈 때 한 번 나가서 붙었죠.
네. 왜냐하면 안철수 대표를 향해서 지지를 호소하면서 울었지만 그 뒤에는 이제 대표 선거 같이 나가면서 갈라섰죠.
그렇죠. 그렇죠. 안철수 대표보다 내가 낫다 그랬잖아요. 또 이번에는 또 손학규 대표를 향해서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체급이 이제는 대표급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사실 저분이 자유한국당에 가서 저런 얘기해봐야 별로 눈에 안 띄거든요.
네.
근데 저게 바른미래당에 있으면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눈에 팍 띄고 벌써 지금 언론에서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본인의 정치로서는 상당히 성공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까 두 분 말씀하신 대로 과연 이것이 이제 정치인으로서의 윤리에 맞는지 그건 다시 이제 고민해봐야 될 문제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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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김 교수님이나 정 변호사님 말씀처럼 이 당에 계신 분들은 저 지방에 가서 몸을 던져서 당 이름 하나라도 알리려고 하고 있는데 왜 한국당 표를 당신들이 뺏어오냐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해서 말이죠. 저희 제작진이 과거에 이언주 의원의 발언을 찾다가 보석처럼 묻혀있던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이분이 지금 손학규 대표 그렇게 막말을 하지만 과거에는 나는 친손이다. 손학규 대표의 덕을 많이 봤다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선거 때 손학규 마케팅을 좀 했어요.
네.
왜냐하면 이겨야 되니까 선거 때.
음,
근데 왜냐하면 우리 지역구가 광명을이 옛날에 그 한나라당, 그분 한나라당 시절에 그분이 오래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지역에 아직도 과거 손학규 그 지지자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사실 광명을 해서 지역구 국회의원 하려면 그 지지자들한테 우호적인 그걸 못 얻으면 안 되니까.
음, 네.
그래서 그 마케팅도 좀 했어요. 그러더니 또 그러니까 또 친손이다 막 하더니
음.
이 영상이 나갈 때 양 변호사님이 계속 말씀을 하시고 싶다고 해서 기회를 드립니다.
아니, 저게 입장이 변한 게 아니라요.
네.
저 말을 들어보면 그럼 유권자들에게 거짓말했다는 걸까요? 본인은 손학규 지지하지 않지만 유권자들이 손학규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나는 그때는 거기서는 손학규 대표 편을 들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본인이 이게 민의를 반영한다는 국회의원의 본질을 깨버린 거예요. 어떻게든 민의를 속여서라도 난 당선이 되고 싶다는 말씀이신 건지,
선거 때 손학규 마케팅을 좀 했어요.
네.
아니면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또 마음이 바뀌었다는 건지.
왜냐하면 이겨야 되니까 선거 때. 근데 왜냐하면 우리 지역구가 광명을이 옛날에 그 한나라당, 그분 한나라당 시절에 그분이 오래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저 얘기를 들으면 아, 이게 지금 나의 어떤 정체성을 찾는 것보다는 본인에게 유리한 쪽에 계속해서 어떤 자리를 위치를 바꿔가면서 계속 당적도 바꿨고 본인이 지지하는 사람도 바꿨고 지금은 또 당내에 머물고 있으면서
그래서 지역에 아직도 과거 손학규 그 지지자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사실 광명을 해서
네.
지금 당 대표를 공격하는 모습인데,
지역구 국회의원 하려면 그 지지자들한테
속칭 내부 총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모르겠어요.
우호적인 그걸 못 얻으면 안 되니까.
지금 당장은 아까 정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주목도 받고 본인의
그래서 마케팅.
네.
정치적 중량감을 키웠을지 몰라도 앞으로 누가 이언주 의원하고 같이 손을 잡고 정치를 하고 싶으실까요?
네.
저는 그거를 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안철수 전 대표도 그랬고요. 지금 현 손학규 대표도 그렇고요. 그렇게 국회의원이 되는 게 중요한가요? 옛날에 은혜나 은인 같은 거 많은 분들이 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정치의 가장 큰 그 덕목 중에 하나는 사회를 통합시키고 사회 공동체가 유지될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을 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사회의 기본적인 기능을 만들어주는 가장 큰 게 뭡니까? 정의가 이기고 진실이 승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사실은 물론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합집산을 할 수 있는 게 정치권이라고 합니다만 그 이합집산을 할 때도 최소한의 덕목과 예의와 품격이 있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당한 문제제기라고 본인이 생각하면 문제제기를 할 때가 있고 문제제기를 해야 될 장소가 있고 시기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 손학규 대표부터 시작해서 모든 당 지도부가 또 이언주 의원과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문제의식을 가진 최고위원조차도 다 내려가서 지금 거기서 올인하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 시기에 저런 말을 하는 것이 과연 온당하냐에 대해서는 아무리 정치적 변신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 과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더 중요한 것은 정치는 자기가 민주당에서 시작해서 국민의당으로 왔고 바른미래당으로 왔고 다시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디로 간다 하더라도 자기 스스로의 변신에 대한 정당성이 있으려면 일관된 자기 스스로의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일관된 자기 스스로의 명분이라는 것이 결국은 내가 지금 당시 상황에서 유리한 것만 쫓아간다고 한다면 이게 결국은 철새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게 아니고 자기가 생각하는 소중한 가치가 맞는 거라고 한다면 그 가치를 국민들한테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해야만 이언주 의원은 정치적으로 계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요, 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언주 의원이 작심하고 어제 공격을 했던 날 입었던 옷에 대해서 여전히 한국당 향수를 갖고 계신 게 아니냐라고 과한 해석이긴 하지만 계속 의견이 달리고 있더라고요, 정 변호사님.
그렇죠. 지금 뭐 이언주 의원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옷차림도 많이 바꾸셨죠.
네. 네.
짧은 머리에서 어떻게 보면 그 예전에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을 따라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
네.
왜 그런가 하면 정치인들의 옷차림이라는 건 사실은 그냥 일반인의 옷차림하고 달리 유권자들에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 옷차림이나 외모가 주는 상징성이 크거든요.
네. 네.
근데 이언주 의원 이렇게 그 모습을 보면 예전에 2009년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하고 상당히 닮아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언주 의원은 그걸 부인하고 꿈보다 해몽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이언주 의원이 계속 이렇게 친보수적인 말씀을 계속 해왔는데 거기에 더해서 그런 패션까지 따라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박근혜 정치를 좀 따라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가 하는 그런 해석을 낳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좀 과한 해석이긴 하지만요. 그리고 이언주 의원도 의도하지 않은 일이다라고 본인이 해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런 색의 목걸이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연상하게 한다라는 해석까지 시끄러웠던 그날을 저희가